m이 되잖아요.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니? 2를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넣은 거죠. 1, m prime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 점은 어떻게 돼? 요 점은 0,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O점이라고 하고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할게요. 그랬더니 뭐가 성립해? A5의 제곱은 더하기 B5의 제곱은 뭐가 성립해? AB 선분의 제곱이 성립하잖아요. 맞아? A5의 제곱은 뭐야? 이거의 이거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루트 길이의 제곱이니까 이제 루트가 날라가고 얼마? 1 더하기 얼마? m의 제곱이에요. 이게 A5의 제곱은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 그렇죠? 루트가 있는데 제곱했으니까 날라가죠. 더하기 B5의 제곱은 어떻게 돼? B5의 제곱도 만약에 x2-x1의 제곱, y2-y1의 제곱하면 1 더하기 얼마? m prime의 제곱이 되잖아요. 얘와 얘 사이의 거리의 제곱은 어떻게 돼? x2-x1은 1 빼기 1은 0이니까 m 빼기 m prime의 제곱만 남겠네. M 빼기 m prime의 얼마? 제곱만 남겠네. 그죠? 그래서 얘를 정리했더니 m 제곱 마이너스 2m m prime이 되고 플러스 얼마? m prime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얘하고 얘 사라지고, 아니 얘가 사라지고 얘하고 얘가 사라지잖아요. 그럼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m m prime이 얼마? 2가 되네. 그래서 mm prime이 얼마가 되는 거야? mm prime 마이너스 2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되면 어떻게 돼? 증명을 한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렇게 증명을 했어요. 되게 중요하죠? 두 직선이 모이면 수직이면, 어? 두 직선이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언제나 곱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이거 증명하는 건 좀 적으세요. 알겠니? 적고 끊고 적으면 되죠? 다 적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첫 번째 내가 표시한 방법이 뭐였냐면 표준형이라고 해서 y는 mx 플러스 m꼴로 표시했을 때 얘기를 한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일반형으로 표현된 두 직선의 위치관계, 일반형으로 두 직선의 위치관계, 그렇죠? 뭐냐 이거죠, 뭐냐. 그러면 일반형으로 나타낼 때는 이거 아니야? ax 더하기 by 더하기 c라는 이런 직선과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equal 0이야. 그래서 얘가 1번 직선, 얘가 2번 직선이 되겠죠.
자, 그럼 얘 기울기 볼까, 얘? 얘 기울기를 보면 내가 뭐라고 했어요? 기울기는 이렇게 리딩한다고 했잖아. 이것분의 이거 부호 바꿔. 아까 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고, y절편은 어떻게 되는 거야? y절편. 1번의 y절편은 방향을 이렇게 리딩한다고 했잖아. 이것분의 이거 부호 바꿔. 그래서 b분의 c 부호 바꿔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는 거고. 똑같이 얘가 기울기 이것분의 이거 부호 바꿔 마이너스 b prime분의 a prime. 얘 읽으면 얘가 y절편. 저거분의 저거 부호 바꿔 y절편은 마이너스 b prime분의 c prime이 됐다 이거예요. 이렇게 써놓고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거 볼게요. 첫 번째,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 거기 표로 표시되어 있는데 난 그냥 쓸게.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건 뭐야? 두 직선이 이렇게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잖아요. 뭐 알파 베타라는 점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기울기만 다르면 되잖아. 기울기만. 마이너스 b분의 a라는 놈하고 마이너스 b prime a prime이라는 놈이 어떻게 돼? 달라라 이거예요. 달라라. 그랬더니 마마니까 어떻게 돼? 뿔뿔로 바뀌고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했어. 그랬더니 어떻게 돼? AB prime하고 얼마야? A prime B가 서로 달라. 그래서 내 A prime을 이쪽으로 이항하고요. B prime을 이쪽으로 이항했어. 좀 계수비로 보려고. 무슨 소리인지 봐봐. A prime분의 A하고 B prime분의 B 이렇게 하는 거 아니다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마치 이것분의 이거, 이것분의 이거죠. 그게 다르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는 기울기가 다르다는 표시가 이 소리야. 기울기가 다르다라는 것부터 이렇게 유도했잖아요. 그렇죠? 해가 한 개죠. 해 입장에선. 두 번째. 두 번째는 두 직선이 평행해. 두 직선이 평행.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건 뭐야? 기울기, 이렇게 평행한 거 아니야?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라는 건 뭐예요? 기울기가 같다. 이건 기울기가 다르다는 얘기였잖아요. 기울기가 같으면 그냥 는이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표시되는 게 어떻게 돼? A prime분의 A하고 B prime분의 B가 이렇게 되면 돼. 그죠? 기울기가 같고 그 다음에 뭐가 돼야 돼? Y 절편이 달라. Y 절편이 다르거든. Y 절편이라는 게 뭐냐면 봐봐.
얘가 y절편이고 얘가 y절편 아니야. 마이너스 b분의 c prime 하고 마이너스 b prime, 아니, 마이너스 b분의 c, b prime, c prime이 다르다. 얘가 다르다. 얘가 다르다. 그럼 어떻게 돼? 마마 됐으니까 어떻게 돼? 뿔뿔 바꿀 수 있죠? 대각선으로 곱했어. B prime C, BC prime. 그래서 이거를 이쪽으로 이항하고요. 얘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얼마야? C prime분의 C가 되고 B prime분의 B가 돼서 얘가 지금 아니다라는 거예요. 얘가 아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얘도 뭐야, 계수비로 한 거냐? B prime분의 B, C prime분의 C. 맞아요? 얘가 B prime분의 B하고 C prime분의 C가 다르다는 거 아니야? 이거 한꺼번에 표시하면 어떻게 돼? A prime분의 A하고 B prime분의 B하고 C prime분의 C가 다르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행하니까 뭐야? 이거하고 이거 계수비, 이거 계수비, 이거는 다르다. 얘기한 거죠. 이해했어요? 그래서 방정식 관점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 직선이 평행하니까. 방정식 관점에서는 해가 없죠, 뭐 해가. 안 만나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한다는 게 중요하죠. 그 책에 써 있잖아요. 그죠? 왜 그렇게 됐는지를 보여드렸죠. 세 번째는 뭐 어떻게 돼? 두 직선이 일치하는 경우는 뭐 다 했어. 세 번째는 두 직선 일치. 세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세 번째는 두 직선이 일치하는 거야. 두 직선이 일치하는 경우야. 두 직선 일치. 그러니까 두 직선이 일치한다는 건 뭐야? 1번 직선하고 뭐야? 2번 직선이 뭐 동시에 일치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뭘 어떻게 돼? 1번 기울기가 같고 같아야 한다. 2번 뭐야? Y절편도 같아야 되지 뭐. Y절편 같아야 한다. 그랬다 보니까 어떻게 돼? 두 직선의 기울기가 같으려면 어떻게 돼? 계수비 저거 아니야? A'분의 A와 B'분의 B가 같아야 되는 거고. 이게 아까 유도했잖아. Y절편이 같아야 된다는 건 B'분의 B하고 얼마야? C'분의 C잖아. 아까는 같지 않다라는 걸 유도했죠. 그런데 같다 그러면 뭐 이건 바로 똑같은 거죠. 뭐. 그래서 이거로부터 어떻게 돼? A'분의 A와 B'분의 B와 C'분의 C가 같다라는 이런 식이 나타난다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두 직선이 일치하려면 어떻게 돼? 두 직선이 일치하려면 어떻게 되겠니? 해 입장에서는, 방정식의 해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어? 방정식의 해. 방정식의 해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 무수히 많지, 해가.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되셨죠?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책에 다 나와 있죠. 네 번째예요. 네 번째는 뭐냐면 두 직선이 이제 수직일 때야. 그죠? 그래서 수직. 네 번째, 두 직선이 수직이다. 두 직선이 수직일 때는 어떻게 돼 있어서 두 직선이 수직일 때는 얘와 얘 기울기의 곱이 아까 마이너스 1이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b분의 a랑 곱하기 마이너스 b prime a prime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인 거야. 얘 마이너스. 그럼 마마 되니까 요게 얘네들끼리 곱하면 어떻게 돼? BB prime이 되고 AA prime이죠? 이거 플러스 되고 얘 마이너스 1이 되잖아요. 얘를 여기다 곱하면 어떻게 돼? AA prime은 마이너스 BB prime이 되죠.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이항했어. 그랬더니 어떻게 돼? AA prime 더하기 BB prime이 0이 돼. 그래서 암기해야 되죠. 그죠? 얘하고 얘를 곱하고 얘하고 얘를 곱해서 더한 게 얼마가 된다? 0이 되면 어떻다? 두 직선이 어떻다? 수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26쪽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보면 어떻게 돼 있을까요? 그렇죠? 어디 있냐면 34쪽에 필수예제 4번 볼게요. 맞아요? 33쪽에 필수예제 4번. 33쪽에 필수예제 4번이 어떻게 되나요? 33쪽에 보시면 필수예제 4번 직선 3k 더하기 2야 x 마이너스 y 더하기 2는 0인데 얘와 이 직선과 1,0을 지나는 직선이, 그죠? 1,0이 지나는 직선이에요. 이걸 지나는 직선. 지나는 직선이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난대요.
그쵸? 그럼 얘 y절편이 뭐냐? 얘 y절편. X가 0일 때 얼마야? X가 0일 때 y는 얼마야? Y는 2잖아요. Y절편이 항상 0,2인 거야. 제 직선이, 이 직선이요. 어떻게 지나냐면 k 값에 따라서 바뀌겠지만 항상 0,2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어? 0,2라는 직선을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1,0이라는 직선이 있대. 1,0 지나는 직선이. 그게 y축과 얘가 y축하고 만나는 건 얘밖에 없으니까 얘가 여기를 지나갈 수밖에 없지. 여기가 1,0인데 여기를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여기가 지금 수직이란 소리예요. 이해했어? 무슨 소리지? 말뜻이 지금? 필수예제 4번에 다시 이 직선의 y절편은 x에다 0 넣었을 때, x에다 0 넣었을 때 y가 1에서 0,1을 항상 지나가잖아. 그러니까 이 직선 얘는 y절편이 0,2야. 여기밖에 안 지나가. 근데 이 직선 얘와 1,0을 지나는 직선이 이 직선의 뭐야, y축에서 직선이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난대. 1,2 이것과 이것과 y축에서 얘하고 얘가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나니까 여기서 수직이 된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어디를 지나간다는 거야? 이놈이 0,2도 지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파란색 직선이 0,2와 1,0의 수직이니까 기울기 얼마야? 1 빼기 0분의 0 빼기 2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니 이거? 마이너스 2야 얘가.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2야. 그럼 얘 기울기는 얼마겠어요? 얘 기울기를 m이라고 한다면 m 곱하기 얼마야? 마이너스 2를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m이 얼마예요? 2분의 1이라니까 얘가 2분의 1이야. 그러니까 얘 기울기가 2분의 1이라는 거야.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울기 찾을 때 어떻게 찾는다 했어? 이것분의 이거 부호 바꾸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분의 이거잖아요. 3k 플러스 1. 마이너스 1분의 3k 플러스 부호 바꾸니까 얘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기울기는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k 더하기 2야. 또 플러스 플러스 되고 3k 더하기 2죠. 맞아? 그게 얼마다? 2분의 1이라는 거야. 그럼 3k가 얼마야? 2분의 1 빼기 2니까 3k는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3이냐? 그래서 3, 3 약분되니까 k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해요. 자, 이해되셨어요?
맞아? 맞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쵸? 유제 1번 봅시다. 유제 1번. 얘와 얘에 의해서 좌표 평면이 세 부분으로 나눠진대. 유제 1번 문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유제 1번 33쪽 ax 마이너스 y 더하기 3이 이렇게 있어요. 또 x 더하기 얼마야? 2y 마이너스 1 equal 0이 좌표 평면이 세 부분으로 나눠진대. 세 부분. 그럼 잘 봐봐. 만약에 1번 직선하고 2번 직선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다고 해보세요. 한 점에서 만나. 그럼 몇 부분으로 나눠져? 하나, 둘, 셋, 네 부분으로 나눠져. 이렇게 돼. 이렇게 네 부분. 어? 네 부분으로 나눠져. 네 부분. 기울기가 달라서 한 점에서 만나면 하나, 둘, 셋, 네 부분에서 만나잖아요. 두 직선이 평행하면 어떻게 돼요? 평행하면 하나, 둘, 세 부분으로 이 얘기를 하는 거네. 얘가 두 직선이 평행하면 세 부분으로 나눠진다는 게 뭐야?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소리네. 평행. 이게 하나, 둘, 세 부분으로. 일치할 때는 어떻게 돼요? 일치할 때는 뭐 똑같이 두 부분으로 나눠지고 두 부분, 두 부분. 이해하셨어요? 세 부분으로 나눠진다는 게 이렇게 두 직선이 평행할 때 하나, 둘, 셋. 한 부분, 두 부분, 세 부분. 아. 그럼 평행할 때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계수비로 하면 되지. 1분의 A, 2분의 마이너스 1이 같고요. 얘하고 얘는 달라야지. 마이너스 2분의 3이 얘는 달라야지. 그러니까 얘가 뭐야? 기울기가 같고요. 요 부분은 뭐야? y절편이 다르다라는 거죠. 다르잖아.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3. 그럼 얘하고 얘하고 해주면 얼마야? 2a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에서 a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두 직선이 평행하다. 세 부분은 나눠진다. 이렇게 되겠죠? 되셨습니까? 그래서 유제 1번까지 지금 풀었죠. 그래서 지금 뭐 두 직선이 평행하다, 평행하지 않다 뭐 그 얘기를 해서 풀었어요. 그래서 다시 27쪽에 내용을 보면 자, 27쪽의 내용을 보면 무슨 내용이 있어요? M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정점, 정점을 지나는 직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뭐 이렇게 있어서 요 얘기 또 하고 문제 또 풀고 그래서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잠깐 끊었다가 다시 또 찍을게요.